안녕하세요, 황뱅크입니다. 오늘은 건조한 피부에 좋은 로션을 가지고 왔습니다. 건조한 피부에 필요한 건 역시 수분이죠. 수분. 민감하고 연약한 신생아부터 유아 피부까지 보습 충전에 좋은 제품입니다. 비더마틱 밸런스 데일리 로션. 해양 심층수로 피부를 보습하고요. 보습 특허 성분과 녹차 추출물로 피부 보호 효과를 해주고 유수분 밸런스를 조정해서 좋다고 합니다. 자연유래, 피부 보습, 피부 장벽 보습막 이런 것들. 밸런스 데일리 로션의 기술은 수용성 보습 성분이 각질층을 통과해서 바로 수분 보충을 하고 순한 성분의 오일 보습막이 피부 수분 증발을 억제한다고 합니다. 그럼 이 제품의 성분이 무엇인지 알아볼까요? 일단 지성 피부는 되도록 사용하지 말라고 하고요. 건성 피부가 사용하기 좋은 제품입니다. 민감성 피부도 약간 자제를 해달라고 화해 어플에서도 확인이 되네요. 밸런스 데일리 로션의 핵심 성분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다량의 미네랄 성분을 함유하고 엄마의 양수와 닮은 해양 심층수를 다량 함유한 로션입니다. 미네랄 성분은 인체의 미네랄 밸런스와 비슷해서 보습력도 좋고 피부 진정 효과도 좋다는 건 알고 계시죠? 20가지 유해 성분이 무첨가 되었다고 합니다. 20가지 유해 성분은 따로 제가 블로그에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건강한 피부 환경을 제공하는 최적의 pH 5.5에서 6.5 약산성 로션입니다. 건강한 아이가 보통 5.5에서 6.5고요. 건강한 성인은 pH 4.5에서 5.5 정도라고 하네요. 그래서 순한 밸런스 데일리 로션은 아이에게 더 좋은 제품인 것 같아요. 그럼 이제 잠시 후에 사용을 해보고 느낌을 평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양이 꽤 많네요. 200g.